자, 이 문제는요. 아주 중요하게 조심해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1번과 2번의 답이 다르다라는 거. 자, 1번과 2번 형태는 거의 똑같아 보여. 괄호가 있고 없고 말고는 차이가 전혀 없어요. 결국 똑같은 숫자 더하는 건데 왜 괄호 1번과 괄호 2번이 다를까? 괄호가 있고 없고가 그렇게 중요한가? 자, 잘 보세요. 괄호 1번처럼 괄호가 쳐져 있는 경우는 요게 하나의 항이에요. 이게 첫째 항이고요. 요게 두 번째 항이고요. 요게 세 번째 항이에요. 이렇게 꼭 두 개씩 묶어서 하나의 항으로 바라볼 거고 그 다음에 하나가 추가될 때는 꼭 두 개씩 두 개씩 추가가 될 거야. 그러나 얘는요. 얘가 하나의 항이에요. 이렇게가 하나의 항이야. 그렇다 보니까 얘는 총 더하는 개수가 홀수개가 됐다가 짝수개가 됐다가 반복되는 형태예요. 그래서 급수의 합에도 차이가 생기는 거고 괄호 1번을 먼저 보여줄게요. 자, 괄호 1번은 마찬가지 SN부터 구하는 게 우선이고요. SN은 어떻게 구해? 2분의 1 빼기 3분의 2. 얘 계속 반복되면서 지워지는 형태인 거 이미 나열되어 있으니까 보이잖아. n번째만 잘 추측해서 써주시면 되는데요. 첫 번째가 2, 그 다음이 3, 3, 4, 4, 5 이런 식으로 있으니까 n번째는 n 플러스 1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2. 아니죠, 미안. 분자도 1, 2, 3, 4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중이니까 n 플러스 1분의 n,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다. 다시 한번 요게 좀 힘들면 애초에 수열의 일반항 자체를 구하고 가셔도 돼요. 그냥 n번째를 추측해서 간 거야. n분의 2, 3분의 2, 아, n분의 2, 아, 2분의 1, 3분의 2, 4분의 3, 5분의 4니까 n 플러스 1분의 n 빼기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 이렇게 잡은 거고요. 지워지죠.
따라서 어떻게 돼? 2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이 되고요. 이거에 뭘 구하는 거였어? 우리 지금 극한값 구하는 거였어. 그러면 얘가 어떻게 가요? 2분의 1은 그대로고 뒤에 있는 게 1분의 1 해서 1이죠. 즉 마이너스 2분의 1로 수렴한다. 급수의 합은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요런 식으로 하는 거였지. 근데 괄호 2번은 내가 뭐라 그랬어? 이거의 합이 짝수개를 더한 거일 수도 있고 홀수개를 더한 거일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이런 애들은요, 두 가지로 나눠서 해야 돼요. 첫 번째, n이 짝수일 때. 무슨 n? SN을 먼저 구할 거거든. N이 짝수일 때와 n이 홀수일 때로 나눠서 가야 되고요. 그럼 짝수는 우리 보통 2k 이렇게 잡잖아. n을 2k라고 잡고 S2k를 구할 거예요. S2k는 짝수개를 더하는 거니까 괄호 1번이랑 똑같아. 괄호 1번이랑 똑같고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묶어서 보시면 돼요. 그럼 두 개씩 묶어서 보다 보면은 괄호 1번이랑 같은 형태 나온다는 거 한 번씩 더 볼 수 있고, 이렇게 가다 보면 위에서 한 것처럼 마찬가지로 n 플러스 1분의 n 빼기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이 나오고 다 지워지고 남는 거 계산하면 2분의 1 빼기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이다. 여기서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얘는 어디로 갈까? 아까 앞에서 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2분의 1로 가겠죠. 여기 2k로 표현했으니까 얘도 마찬가지 사실 2k로 표현해주면 n번째가 아니라 2k번째가 되는 거고요. 총 2k개를 더한 게 되는 거야. 2k개. 근데 얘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세는 거고 얘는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세는 거니까 세는 거 자체가 달라지는 거고, 2k라는 거는 이게 총 몇 묶음? K 묶음 있는 거야. 두 개씩 한 묶음이니까. 그래서 K 묶음이 있을 거고 그러면 얘는 정확히는 K번째가 되는 거거든. 따라서 K로 표현하고 싶어도요. 이렇게 쓰시면 돼요. K 플러스 1분의 K 빼기 K 플러스 2분의 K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남은 거 계산하면 이렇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 거고요. 만약에 n이 짝수다, n이 홀수다. 홀수 버전도 해보자. 그럼 우리 보통 2k 마이너스 1이나 플러스 1로 잡는데 우리가 k에다가 1부터 대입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마이너스 1로 잡을게요. 1 대입했을 때 1 나오도록 잡은 거고 이때 S2k 마이너스 1은 얘는 홀수개이기 때문에 두 개, 두 개, 두 개씩 묶으면 하나가 남아. 근데 하나 남는 걸 꼭 맨 마지막 한 개를 남겨야 하는 건 아니잖아. 그래서 계산하기 편하게 맨 앞에 걸 하나 남길 거고요. 뒤에 걸 두 개, 두 개, 두 개씩 묶어줄 거야. 그럼 뒤에 두 개를 묶어주면은 요렇게 되고, 그치? 그 다음 두 개를 묶어주면은 요렇게 되고, 계속 어떻게 돼? 뒤에 두 개씩 묶는 게 0이 되죠. 그럼 마지막 두 개를 묶어도 맨 마지막 게 요거 하나가 없을 거거든. 그래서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k 더하기 k 플러스 1분의 k. 그래서 0 더하기 0 더하기 0 다 뒤에는 아예 0이에요. 0으로 가는 극한이 아니라 0이야. 그냥 지워져서 0, 0, 0. 남은 게 뭐야? 그냥 2분의 1이에요. 근데 원래 이거의 극한을 계산하는 건데 2분의 1의 극한값은 그냥 2분의 1이니까 2분의 1로 수렴한다. N이 짝수일 때는 마이너스 2분의 1로 수렴하고 n이 홀수일 때는 플러스 2분의 1로 수렴한다라는 얘기고, 그러면 n이 짝수일 때랑 n이 홀수일 때랑 다르네? 다시 말하면 sn이 짝수일 땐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홀수일 땐 플러스 2분의 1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런 형태 아까 뭐라 그랬지? 진동이라 그랬죠? 따라서 얘는 발산인 거예요.
그래서 n이 짝수일 때랑 홀수일 때만 생각하면 되고, 오히려 이런 형태 같은 경우는 두 개씩 묶여서 지워지느냐 아니면 앞에 것까지 다 같이 묶어서 누군가가 남느냐 이런 걸 살펴보는 거고, 특히나 홀수일 때 두 개씩 묶는 걸 앞에 거 두 개를 묶으려고 하지 말고 꼭 앞에 하나 남겨두고 그 다음 거부터 묶는 걸로 좀 생각을 바꾸셔야 돼요. 앞에서부터 묶어버릇하면은 괜히 이제 나중에 가서 혼란이 오니까 뒤에 쪽에 있는 거를 묶는다라고 생각을 합시다. 왜냐면 우리가 맨날 앞에서부터 묶어버릇 해가지고 그렇게밖에 생각이 잘 안 된단 말이야. 지금부터 생각을 조금 바꾸라고. 앞에 하나 먼저 남겨놓고 뒤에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묶여서 딱 떨어진다라고 생각하는 거야.